단 한 번도 고개를 젖히는 것도 물을 삼키는 것도 음식을 씹는 것도 혼자 힘으로 할 수 없었습니다. 생후 2개월 무렵 웃는 것보다 잦았던 발작은 미토콘드리아 근병증이란 희귀 난치성 질환의 증상이었고 은우는 그렇게 7000일이란 시간을 누워서 보내야만 했습니다. 1분 1초 매 순간이 생사의 위기. 호흡 근력의 약화로 물만 잘못 삼켜도 호흡 곤란이 와 거칠어지는 숨, 척추측만과 고관절 질환까지 악화돼 겨우 4살 아이 크기의 몸은 더 작아지고 있습니다. 은우는 지금 수술이 필요합니다. 은우에겐 발작을 완화하는 하얀 가루약이 아닌 뼈와 근육의 기능 강화를 위한 수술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아빠의 일용직 근무마저 끊겨 체납된 고지서와 부재 중인 독촉 전화만 쌓여가는 상황. 3년 전 함께 투병하던 둘째 준우를 하늘나라에 보내고 은우는 떠나보내지 않을 거란 굳은 다짐을 하지만 당장 겨울철 보일러 사용조차 망설여지는 현실에 엄마와 아빠는 또다시 무너집니다.
가끔은 그런 생각을 상상을 해봐요. 막 이렇게 같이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뭔가 삼겹살도 먹었으면 좋겠고 막 지금 바람이라면 그냥 말만 했으면, 말이라도 했으면 좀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엄마는 이제 큰 욕심을 내는 것조차 두렵습니다. 더 늦어지면 은우의 미소를 다시 볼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은우를 꼭 지켜주세요.